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시간 및 날짜를 터치해 주십시오. 시간 표시 형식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화면에 화살표를 이용하여 시간, 분, 오전, 오후, 시간 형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날짜 표시 형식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화면에 화살표를 이용하여 연도, 월, 일, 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시계 보기를 터치해 주십시오. 끄기를 터치하시면 오른쪽 상단의 시계가 꺼집니다. 다시 시계를 보기 위해서는 켜기를 터치해 주십시오. 오른쪽 상단의 시계를 터치하시면 화면이 시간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시간 모드에서 설정을 터치하시면 시간 표시 형식 설정으로 전환됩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터치하시면 다시 시간 모드로 전환됩니다. 나가기를 터치하시면 시간 모드로 진입하기 이전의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이상입니다.